첫째는 이제 야, 무조건 제가 보기엔 엑소시스트예요. 막 어? 십자가 쫙 해가지고 보면 막 왕이 갑자기 무슨 뭐 돌덩이 하나 들고 와가지고 막 씩 하니까 팔척귀가 막 이러고, 그죠? 이 영화 엑소시스트의 열풍이 결국 여기 안에도 들어와 있다. 귀신과 맞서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안경 만드는 모습들 나오니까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제 조선 후기 때 이미지들을 그렇게 묶었다. 그러나 어떤 창작에도 본인이 의식을 하든 의식을 하지 못하든 뭐든지 시점을 설정하게 돼 있어요. 전혀 저는 저격하지 않습니다. 더 나은 컨텐츠를 위해서 아이디어를 모으는 거고, 전 이번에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귀궁, 아 저는 사실 육성재 때문에 봅니다. 요즘 화제의 드라마 다들 보고 계시나요? 귀궁. 아 저는 사실 육성재 때문에 봅니다. 그 이야기 뭐냐? 도깨비의 제가 또 광팬이자 도깨비 특별편에 출연했던 사람으로서 굉장히 육성재 씨 좋아하는데, 아 몰랐어요? 그 영상을 보면 정말 어색하기 짝이 없습니다. 프롬프트 간신히 읽던 수준이었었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배경은 하나입니다. 곽재식 작가님을 모시고 예고편만 보고 만들었는데 어, 어떤 댓글을 봤습니다. 어, 예고편만 <laughs> 보고 만든 게 티가 난다. 보셨으니까 또 할 얘기는 없냐. 어, 그래서 사실 오늘 이 영상은 급히 만든 영상이어서 곽재식 작가 유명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막 데려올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그냥 저 혼자, 왜냐면 이제 저번에 곽재식 편을 보시면 알겠지만 곽 작가 혼자 다 떠들거든요. 나도 그만큼 할 수 있는데, 아 이렇게 초대 손님을 모시면 제가 이렇게 배려를 하느라고 제가 얘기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냥 오늘 귀궁 본 입장에서, 저 지금 다 봤거든요. 본 입장에서 얘기 좀 풀어가려고 하고, 사실 이게 이건 역사학은 아닌데 민속학 영역 쪽이긴 한데, 좀 이왕이면 좀 역사학이나 민속학적인 <laughs> 일종의 주류적 입장에서 분석을 하면서 여러 가지 좀 재밌는 얘기 좀 한번 나눠보려고 갖고 왔습니다. 첫째는 이제 야, 무조건 제가 보기엔 엑소시스트예요. 그러니까 엑소시스트라는 작품이 만든 세계적 영향력을 사실 이번에도 벗어나기 힘들다. 그러니까 왜냐면 엑소시스트의 핵심은 축귀잖아요. 이렇게 막 어? 십자가 쫙 해가지고 보면 막 왕이 갑자기 무슨 뭐 돌덩이 하나 들고 와가지고 막 씩 하니까 팔척귀가 막 이러고, 그죠? 그러니까 전형적인 축귀. 근데 이것도 생각 나온 게 말씀드리지만 전형적인 구마 사역은 아니에요. 지금도 카톨릭계에선 구마 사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교황청부터 시작해서 주로 이탈리아 쪽이나 유럽 쪽에는 한 이삼백 명 정도 되는 고도의 훈련을 받은 구마 사제들이 있어요. 근데 이 구마 사제들은 단순하게 어떤 엑소시스트에 나오는 악령을 물리치는 수준이 아니라 심리학 박사, 어, 철학 박사 이런 사람들이어서 상담도 하고 이 사람의 정신적 상태가 뭐 조현병이다, 혹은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다, 그게 아니라 진짜로 귀신이 들렸다. 이거를 굉장히 섬세하게 구분하고, 이게 우리가 이제 보면 항상 사제님들이 지잖아요. 예, 이기는 영화를 본 적이 없어요. 결론은 막 다 날아가고 하게 되는데, 이 영화 엑소시스트의 열풍이 결국 여기 안에도 들어와 있다. 귀신과 직접 싸운다는 거예요. 달래주던 풀어주든 없애든 간에 귀신과 맞서 싸우는 거예요. 이게 엑소시스트 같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조선시대나 전통사회에선 귀신과 맞서 싸우는 경우가 없어요. 둘째, 귀신들이 와서 현실에서 문제를 해결해 주길 원해요. 이게 가장 큰 차이예요. 뭔가 절대 악과 싸워서 그 악을 소멸시킨다, 사멸시킨다. 이 개념은 철저하게 서양적인 개념이에요. 왜냐면 여기선 선과 악이 분명히 나누어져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기독교적이기도 하지만 조로아스터교, 영지주의, 미트라교, 뭐 마니교 이런 사막 종교들이 갖고 있는 강렬한 이분법적 세계관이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아시다시피 유불선이 대충 엉겨 사는 나라예요. 젊은 나라는 세종대왕이 막 유자로서 유교적 국교로 가치를 탁 지향하다가도 노년이 되면 갑자기 절을 짓고 <laughs> 불사에 의지하고 흐릿하게 살기 때문에 누군가를 정확하게 멸망시키거나 없애버리거나 이런 시도를 안 해요. 쫓아내거나 달래주거나 그 정도인 거지, 기본적으로 소멸하거나 악을 멸망시킨다 개념은 없다. 또 하나는 좀 웃긴 건데 무협이 들어와 있는 거 느끼지 않으셨어요? 아니, 강철이가 전형적인 무협지에 나오는 그 패션 있잖아요. 검은 옷에 이렇게 귀공자 머리 풀어헤치고 다니면서, 그리고 이제 그 자세도 이 층 난간에 이렇게 기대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이게 믿겨지지 않으신다라면 지금 넷플릭스 같은 데 보이시는 사조영전 이공일구 이런 거 보시면 제가 뭐 말하는지 아시죠? 신조염려전. 저희 땐 영웅문이었었죠. 그래서 보면서 그 무협적 장르도 끌고 왔다. 그건 좀 참고하라 말씀드린 거고, 일단 작품은 딱 처음에 나오죠. 특정 시기와 사건을 따르지 않았다. 그러나 어떤 창작에도 본인이 의식을 하든 의식을 하지 못하든 뭐든지 시점을 설정하게 돼 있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 결정적인 단초가 하나 있죠. 우리 국왕 강철이 앞에서 나는 새로운 시대를 꿈꾼다 하면서 공노비 해방 얘기를 해요. 공노비 해방이 우리나라 언제 있었냐면 정조가 죽은 그 해에 있었어요. 음, 그건 무슨 얘기냐? 아마도 요 사극은 어, 정조의 이미지를 좀 갖고 온 것 같다. 예, 왜냐면 사실은 정조는 노비 해방에 적극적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실록이나 자료를 보면 노비제를 비판하는 경우는 있어요. 하지만 비판하는 것과 제도를 뒤엎는 건 다른데, 노비제 해방에 적극적인 건 사실은 정조나 남인보다는 노론 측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정조가 죽고 노론이 민심을 수습하는 과정 속에서 공노비를 해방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여인들이 나오는데, 여인들이 보시면 가채를 안 하고 있죠. 가채를 안 하고 있고 대신 여기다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나 얹고 있죠.
그게 영조가 가채를 굉장히 나쁘게 봤어요. 그래서 강제로 가채를 못 쓰게 하고, 왜냐면 머리에다 몇 킬로 되는 짐을 이 끼고 산다는 자체가 너무 불합리하잖아요. 그리고 또 안경 만드는 모습들 나오니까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제 조선 후기 때 이미지들을 이렇게 묶었다. 그러니까 지금 제 얘기는 보신 분들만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박재희 작가 안 보고 얘기한 거예요, 그때요. <laughs> 또 모셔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근데 뭐냐면 이렇게 쓱쓱쓱쓱 얘기하다가 이 주인공이 어찌됐건 용이잖아요. 이 용 이무기니까 슬그머니 싹 보이다가 그 왕실의 천장에 용이 딱 나와요. 예. 근데 그게 어디서 모티브를 따온 거냐면 경복궁에 가보시면 경복궁 근정전에 칠조룡이 있어요. 그러니까 발톱이 일곱 개인 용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똑같이 갖고 왔더라고요. 현재 정확하게 근정전 안에 있는 그 칠조룡이 누가 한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분명한 건 이제 구한말이다. 황제국을 표방하거나 중국의 속박으로부터 또 벗어나려고 하는 그때 만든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제 그 경복궁 천장에 나오는 용 이야기, 그 그림 도와는 조금 더 뒤처진 시기를 끌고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재밌지 않나요? 예. 약간, 예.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이제 이런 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앉아서 그냥 봐야 되는데, 어, 어, 음, 갖고 왔어. 어, 저, 저기서 갖고 왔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누누이 말하지만 저는 뭘 저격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컨텐츠의 좋은 생산을 위해서 후원자 노릇을 하는 거고, 제가 빠친구부터 시작해서 항상 이렇게 컨텐츠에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누구 저격하고 하면 제가 저격당해요. 그래서 할 수 없다라는 거. 자, 그러면 얘기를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실제로 용 이야기가 거의 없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기 이제 어우야담이라는 책을 제가 갖고 왔어요. 이게 유몽인이 쓴 대표적인 야사집이에요. 요거 말고도 청구야담이라든지 다양한 야담들이 있는데 요게 거의 롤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좀 모범적인 텍스트인 거죠. 근데 보면 이 어우야담에 용 이야기가 없다시피 해요. 이제 구전설화 대계라고 해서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 때부터 해방 초기 지금까지 민속학계에서 구전으로 내려온 이야기들을 계속 채록하고 있어요. 되게 신기하게도 용 이야기가 거의 없어요. 뭘 의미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대표적인 어떤 그, 어, 영물, 그리고 어떤 신화적인 이야기하면 용을 제일 먼저 생각하게 되고, 뭐 그래서 용, 이무기, 강철 이렇게 가는데, 실제로 우리나라의 야담이나 민담이나 설화 같은 경우는 특히 조선시대 때로 들어오면 용 이야기는 거의 없어요. 구전설화도 거의 없어요. 여기서 사실은 우리가 깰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어, 왜 없지? 왜 없었을까요? 정확한 정답은 저도 몰라요. 다만 분명한 건 조선은 제후국을 표방했기 때문에 용이라는 존재를 쉽게 활용하기 쉽지 않다라는 주제도 있고, 또 하나는 용은 어찌됐건 왕이나 황제를 상징하는 봉황과 더불어서 양대 어떤 그런 아이콘이기 때문에 민담에서 함부로 용설화 같은 걸 차용하는 것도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주로 용과 관련된 설화는 삼국시대나 그럴 때 많아요. 그럼 이럴 때 이제 갑자기 용왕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좀 다르죠? 왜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용은 황제를 상징하거나 지배자를 상징하거나 천상의 존재, 옥황상제의 현형 같은 느낌인데 용왕은 어찌됐건 물속에 살잖아요. 용왕 얘기 많아요. 이거는 사실은 저도 지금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는 오늘 그냥 시청자로서 보면서 제가 이제 즐거운 이야기 위주로 갖고 왔기 때문에 깊이 따져보진 않았는데 큰 테마가 될 수 있어요. 자칫하면 곽재식 작가가 유명해진 게 그거거든요. 그 저승사자가 검은 옷 입고 나온 게 사실은 케이비에스 전설의 고향의 창작물이었다는 거를 폭로하면서 이제 케이비에스를 짓밟으면서 이제 본인이 스타가 된 건데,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용이나 이무기에 대한 우리의 일반적 인식도 일제강점기나 해방 이후에 만들어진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작품의 가장 큰 아무도 의심하지 않는 용이나 강철이, 이무기 이야기는 우리나라 야담이나 야사나 어떤 거에 거의 안 나와요. 깨죠? 깨죠? 재밌지 않아? 하, 오늘 막 여기서 또 막, 어, 오늘은 심심괴담이 하는 거 나밖에 없으니까 이제 어, 하는 거야. 제목이 귀궁이잖아요. 일단 이거는 드라마니까 하는 거지 조선시대는 불가한 얘기입니다. 조선시대 때는 궁궐을 어떤 그런 뭐 귀신? 말하는 즉시 어, 다이다이. 예. 근데 이제 이게 가장 인상적인 기록은 언제 나오냐면 귀궁과 관련된 이미지는 백제 의자왕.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찌됐건 망한 나라가 너무 속상한 거야. 왜냐면 삼국유사나 삼국사기는 고려시대 때 쓰여졌잖아요. 그리고 좀 냉정히 말하면 삼국사기 같은 경우는 애초에 이 사람이 경주 김씨예요. 그러니까 신라 정통론자고 고려는 신라를 계승했다는 것에 대한 되게 자긍심이 있는 나라고, 실제로 과거 신라의 귀족들이 고려에서 귀족들이에요. 그러니까 의도를 했든 문화적이든 간에 삼국사기나 삼국유사의 기록은 당연히 뭐예요? 신라보단 백제에 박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귀궁과 관련돼서 가장 직접적 이야기는 여러분이 아는 건 그 이야기는 아실 거예요. 그 의자왕이 궁궐에 딱 앉아 있는데 궁궐 마당에 귀신 하나가 샥 나와서 쑥 사라지는 거야. 오, 이거 얼마나 섬찟해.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귀신이 사라진 데를 파봐라. 땅을 판 거예요. 함이 하나 나와. 함을 딱 열었더니 거기 말이 하나 써 있어요. 신라는 초승달이요, 백제는 보름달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뭔 뜻이냐? 무당을 부른 거야. 신라는 초승달이니 점점점 채워져 나갈 것이요, 백제는 보름달이니 이제 망할 일만 남았다. 열받잖아. 죽여라! 다음 무당이 왔어. 앞에가 날아간 걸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신라는 정말 별 볼일 없고 우리 백제는 광명하게 빛날 것이다. 근데 그 이야기는 사실은 이 전체 스토리 마지막이에요. 왜냐면 그 백제 의자왕이 망하기 전에 여러 기록들의 전조를 보면 일단 금강에서 큰 여인네의 시체가 떠, 이렇게 떠내려와요. 근데 이 여인의 시체의 길이가 팔 척 뭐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뭐 정말 한 십 미터, 이십 미터 되는 신, 신기한 시체가 막 떠내려오고, 그리고 이 옛날에 느티나무 많잖아요. 바람이 막 불면 느티나무가 싹 흔들리면서 백제 망한다, 백제 망한다. 아, 이런 것도 나오고 그러다가 그 얘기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남겨져 있는 고전 스토리 중에서 사실은 귀궁과 가장 역사적인 기록으로 어울리는 건 백제 의자왕이다. 다음에 의자왕 한번 만들 땐 제가 자문위원으로 가겠습니다. 그런 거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다라는 거. 그 다음 어, 오늘 이렇게 짧게 짧게 치고 가는. 예. 그 다음 또 하나 가장 인상, <laughs> 가장 인상적인 게 뭐냐면, 야, 드디어 이 팔척귀가 나왔어. 근데 되게 웃긴 게 팔척귀가 되게 크더라고요. 근데 이게 척의 개념이 시대마다 바뀌었고 시간이 내려오면서 이게 점점 척이 길어졌거든요. 그래서 관우나 장비가 뭐 팔척장신, 구척장신 얘기할 때는 그 당시 척으로 봤었을 때는 백팔십오에서 백구십오 사이래요. 팔척귀. 예. 백팔십팔이잖아요. 어, 팔척귀. 근데 거기는 뭐 팔척귀가 한 이 미터 사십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좀 재밌었는데 인상적인 장면이 뭐냐면 드디어 이 세자의 몸에서 팔척귀가 나와서 나올 때 어떻게 합니까? 산에서 이, 이 금줄을 갖고 와서 원형으로 스톤헨지 같은 돌을 모아서 방어벽을 친 다음에 거기다 가두죠. 한국에 없는 개념. 이건 뭐냐면 일종의 서양 중세 말이나 근대 초에 나온 마도서 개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방위를 설정하고 그 방위 안에서 가둬서 소멸을 시키든지 아니면 거기서 악한 무언가를 끄집어내서 내가 흑화가 되든지. 이건 아무리 빨리 당겨도 원형이 한 십오 세기, 십육 세기? 뭐 중세 유럽에서 나오게 되고, 이게 오히려 본격화가 된 건 오히려 근대로 들어오면서 근대 초입 때 많이 등장하거든요. 근데 금줄을 원형으로 만들고 그, 그 다음에도 보면 그 이렇게 유, 유인한 다음에 바닥에 막 밀가루 밟고 들어온 다음에도 갑자기 무슨 팔각형 안에다가 탁 가둬서 하잖아요. 어우, 그거는 영향을 받은 거죠. 서양 영향을 받은 거예요. 금줄은 방어하는 거예요. 원래 우리나라 금줄은 우리 집에 지금 아들이 태어났다, 딸이 태어났다, 신생아가 있다, 들어오지 마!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방어용으로 선을 긋는 거고, 소금이나 팥을 뿌리거나 뭐 그게 아니면 이제 민화 같은 것들을 걸어서 이렇게 걸어두거나 하는 식은 다 뭐냐면 이렇게 오지 마! 쫓아내는 거지, 방어 진을 펴서 포위해 죽이는 거 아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뭐 굳이 사적인 의견을 말하면 그게 제일 아쉬웠어요. 갑자기 스톤헨지야? 어, 이런 돌은 흔치 않을 텐데 어디서 이런 돌을 구하지? <laughs> 뭐 이러면서 어, 이건 좀 그랬다. 아, 좀 되게 날카롭지 않나요? 어, 날카롭죠? 저 이런 사람이에요. 어, 이래서 맨날 욕을 먹어요. 그래서 전혀 저는 저격하지 않습니다. 더 나은 컨텐츠를 위해서 아이디어를 모으는 거고, 전 이번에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이게 꼭 우리 것만 따라야 된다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 가지 것들을 끌고 와서 이야기를 만드는 건데, 다만 이제 저같이 연구자 입장에선 요런 게 요런 게 이런 게 보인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던 거고요.